유년부 친구들 안녕! 너무 반가워요. 이렇게라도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지난 주일은 너무 아쉽게도 우리가 함께 예배하지 못해서 너무 슬퍼요. 하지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이 어려움을 극복해냅시다.
지난 주일은 영상 예배로 대체됐는데 유년부 친구들이 이렇게 가정에서 또 가족들과 함께 영상 예배 잘 드리고 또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어요. 너무 대견하고 정말 칭찬합니다.
비록 유년부 예배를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 배우는 거를 멈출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복습을 하려 합니다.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배웠던 내용을 잘 듣고 그 다음에는 퀴즈를 맞춰볼 거예요. 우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어요. 그리고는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축복하시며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그리고는 그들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셨어요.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죠. 하지만 간교한 뱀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유혹했어요. 그들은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아담과 하와의 죄가 그들을 하나님으로부터 갈라놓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어요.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을 길렀어요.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어요. 왜일까요? 히브리서 말씀에는 아벨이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가인은 왜 하나님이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는지 하나님의 묻고 자신의 잘못을 살펴봐야 했어요. 하지만 그는 아벨을 탓하며 동생을 죽이고야 말았죠. 결국 가인은 이마에 표를 받고 멀리 쫓겨났어요. 가인의 죄가 그를 하나님으로부터, 가족들로부터 갈라놓았어요.
세상은 사람들로 가득하게 되었고 그들의 죄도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악함을 보시고 사람을 온 지면에서 쓸어버리기로 하셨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노아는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비웃어도 미치광이 취급을 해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순종했어요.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각종 짐승들을 방주에 태우고 먹을 양식도 싣고 가족들도 모두 태웠어요. 그리고는 방주의 문을 닫았어요. 7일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는 40일 동안 밤낮으로 계속 내렸고 집들도 사람들도 모두 물에 잠겼어요. 높은 산들도 물에 잠겼고 사람으로부터 짐승들도 하늘의 새들도 모두 죽었어요. 그러나 방주에 있는 노아와 그 가족들은, 짐승들은 여호와의 은혜를 입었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그래서 죄를 반드시 벌하십니다. 홍수 심판 후 세상에는 다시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스스로 영광을 받고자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자. 다음날 사람들은 탑을 쌓기 위해 모였어요. 하지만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서로를 향하여 소리 질렀고 화를 내며 다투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더 이상 탑을 쌓을 수 없었고 서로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뿔뿔이 흩어졌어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던 그들의 교만은 그들을 하나님에게서, 사람들에게서 갈라놓고 말았어요. 우리는 이 탑을 바벨탑이라고 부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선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지금부터 복습 게임 시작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방금 말씀을 들었는데 들은 말씀 잘 생각하면서 우리 빈칸의 단어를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이것을 나타내셨어요. 두 글자입니다. 네. 초성 힌트 나갈까요? 아, 이제 알겠죠? 우리 3초 셉니다. 하나, 둘, 셋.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죠. 네. 우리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셔서 사람을 이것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을 닮도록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네. 초성 힌트 나갑니다. 너무 쉽죠? 우리 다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그들을 이곳에 두셨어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 정말 하나님의 만드신 멋진 곳. 초성 힌트 나갑니다. 어딘지 알겠죠? 하나, 둘, 셋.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네, 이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두셨어요. 우리 이제 그 다음 문제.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를 먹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것을 지었어요. 한 글자예요. 초성 힌트? 그렇죠. 하나님을 말씀을 어기는 것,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 하나, 둘, 셋. 바로 죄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 다음 문제. 죄는 그들을 누구로부터 갈라놓았어요. 그렇죠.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누구로부터 멀어졌어요. 초성 힌트 나갑니다. 네, 너무 너무 쉽죠? 하나, 둘, 셋. 바로 하나님. 그렇죠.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게 만들어요. 갈라놓아요. 그래서 죄가 무서워요. 그 다음 문제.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의 예배 중 아벨의 예배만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그는 이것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서 말씀을 전사님이 보여주면서 알려줬는데 초성 힌트 나갑니다. 네, 아, 너무 중요한 거. 우리 그쵸? 이게 있어야 천국 갈 수 있죠. 우리 하나, 둘, 셋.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의 예배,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어요. 우리 다음 문제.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로 하셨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이것을 입었어요. 두 글자, 두 글자. 거저받은 것. 놀라운 것. 초성 힌트? 네. 아, 알겠죠? 하나, 둘, 셋. 은혜를 입었어요. 그쵸? 그 은혜를 입어서 맞아요. 그 다음 문제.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것을 만들라고 그랬어요. 너를 위하여 이것을 만들라. 그리고는 그 노아는 그 말씀대로 사람들이 비웃어도 미치광이라 그렇게 손가락질 받아도 끝까지 순종했죠. 초성 힌트? 아, 알겠죠? 하나, 둘, 셋. 맞아요. 방주입니다. 방주. 잘했어요. 그 다음 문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들의 영광을 위해서 탑을 쌓았어요. 높은 탑, 높은 탑. 우리는 이것을 무슨 무슨 탑이라고 불러요. 초성 힌트 나갑니다. 아, 알겠죠, 알겠죠, 알겠죠. 하나, 둘, 셋. 바벨탑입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하며 안녕.